응? 이렇게 표현된 것은 n항까지 합이야, 합. 주, 주의사항은 n항을 구하라는 게 아니잖아.
네.
n항은 일부터 오까지 합이니까 n항은 뭐로 돼 있어? n을 이분의 외워야 돼, 무조건 공식은.
네.
이게, 이게 에이엔이야.
네.
우리는 여기다가 시그마를 붙이면 n항까지 합이 된다. 이 말이 되겠지.
네.
응? n을 k로 바꾸고 n항까지 바꾸면 되겠지, 이렇게.
네.
그지? 이게 첫 번째. 이제 이것은 오늘 하자는 거 했던 거고. 어? 시그마가 나오면 선생님은 얘를 무조건 합으로 읽습니다. 합. 합이 주어졌어.
네.
합이 주어졌으면 우리는 일반항을 할 수 있다.
네.
응? 우리가 아는 식이네. 얘가 이분의 있으면 이분의 있으면 k였지.
네.
그러지?
네.
얘가 이분의 가 있으면 k니까 이놈이 이분의 일을 아니 두 배의 k겠네.
네.
그러면 a는 이케이네.
네.
알고 있는 식이니까 이 구한 거야. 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가 n-를 넣어가지고 n-를 넣어가지고 두 개를 빼게 되면 에이에이 되는 거야. 그래 안 그래? 이것이
기억말이에요.
합이 주어지면 에스엔이 주어지면 에스엔 마이너스를 써가지고 에이엔을 구한다고.
네. 네.
기본이야, 기본. 에스엔이 나오면 에스엔 마이너스를 빼서 우리는 에이엔을 구한다고.
네.
단 n이 이부터. 합이 주어지면 에이엔을 구한다.
네.
n은 이부터. 초항은 얼마냐면 일 넣으면 일 넣으면 이야. 여기다 일 넣으면 이야. 맞네.
네.
그지? 이제 이놈이 사라지게 된다. 그러면 이 자리에 집어넣어서 마무리 진다. 오케이? 얘는 이것처럼 풀면 됩니다.
네.
알아 몰라. 다음은 기존에 우리가 풀었던 것은 일단은 흐름을 따지자면 일 번은 시그마를 풀어서 쓴다. 두 번째는 시그마 공식들 다 외웠다. 세 번째는 시그마 지수 형태는 얘는 등비합으로 풀었다 이거지.
아니?
네.
등비수열하고 우리 풀어보면서 근데 그 얘 밖에 이렇게 못 들어간 애들이 있어. 이렇게 못 들어간 애들.
네.
못 들어가는 애들은 이 네 번째 형태야.
네. 쌤 좀 확대해 주시면 안 돼요?
이 네, 안 보이냐?
<laughs> 쌤 너무 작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
네, 보여요.
얘는 네 번째는 뭐다? 기본적으로 다 소거형이다.
네.
시그마 형태는 다 소거형, 다 아니라 이거는 못 들어간 애들은 소거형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네.
소거형 형태는 기본 폼이 이 폼이 기본 폼이야. 뭐가 핵심이냐면 이쪽. 이쪽 식의 형태가 K번째, K 플러스 일 번째 연속적인 애들의 차로 표현이 돼야 돼.
네. 네.
물론 여기가 이제 이가 될 수도 있고, 요놈의 에이케이하고 에이케이 플러스 이 순서가 바뀌어도 볼 수 있고, 이 기본 폼이 다 이거라고.
네. 네.
이게 이쪽의 형태를 연속적인 항의 차로만 만들 수 있다면 얘가 일 집어넣으면 이 집어넣으면 삼 집어넣으면 규칙이 보이네 이제.
네.
그러면 n 집어넣으면 결론적으로 얘는 무조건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원이 나올 수밖에 없다. 다. 보통 한 칸이면 하나하나씩 남아.
네.
두 칸이면 두 개, 두 개 남고. 그래서 이렇게 바꾸는 게 목적이야.
네.
이렇게 바꾸는 게 목적인데 이게 대표적인 놈이 우리 책에서는 세 가지가 등장을 시켰어. 제일 첫 번째는 이제 부분분수. 이거 계산할 수 있겠어, 없겠어?
없겠어.
없으면 어떻게 쓰라고?
속어요.
시그마로 쓰라고. 없으면 시그마. 여기서 바꿀 수 있으면 시그마. 왜냐면 이 문제는 시그마가 더 잘 보이긴 합니다. 상관은 없지만 크게는 얘가 삼 케이 마이너스 일, 삼 케이 플러스 분의 일. 얘를 부분분수로 바꿔보면 얘가 A하고 얘가 B야. 여기서 그걸 빼면 얼마야?
참.
삼분의 일, 삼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이분의 일. 요거를 읽어낼 수 있어야 돼. 요게 지금 몇 번째야? K번째, K 플러스 일 번째. 얘가 에이케이라고 보면 얘는 지금 에이케이 플러스 일이 되는 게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걸 볼 수 있어야 돼. 얘가 A K번째고 얘가 K, K 플러스 일 번째. K에다가 K 플러스 일 넣으면 이게 나오지. 그럼 여기다 일 넣으면 얼마야? 이분의 일이고 일 넣으면 오분의 일. 이 넣으면 오분의 일이고 얘가 이 넣으면 팔분의 일. 그럼 사라지게 돼 있다고. 그러면 얘가 첫 번째 남고 마지막에 얘가 남겠지.
네.
답은 삼분의 일에 일을 넣으면 이분의 일. n 넣으면 삼 엔 플러스 이분의 일이 남을 수밖에 없다고.
네.
앞에 하나 뒤에 남아. 이게 자리가 바뀌어서 그래.
네.
응? 문제에 따라서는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쓸 수 있어. 보통 이렇게 쓴 것이 앞쪽이 양수니까 그래. 이게 양수니까. 답은 나왔어. 자, 이 중간 과정인데 뭐 한 거야? 요것만 생략한 거야.
네.
됐어요? 다 이렇게만 표현할 수 있으면 되겠다. 얘 같은 경우도 이제 어떻게 쓸 거냐. 시그마 로그 통분하면 얘가 이 케이 플러스 일 아니 이 케이 분의 k 플러스 일, 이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요거네. 이 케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로그 이 케이 플러스 일. 어? 얘도 마찬가지로 연속적인 얘의 차다 이거지. 일 넣으면 일 넣으면 삼, 일, 삼, 이 넣으면 삼, 오 이렇게 사라지네. 이거는 남고 이거는 남았겠네. 그래서 얘는 첫 번째 로그 일을 집어넣은 로그 일이 남았고 마지막 로그 이 엔 플러스 일이 남았겠네. 이건 사십이니까 원래 사십을 넣어야 되는 거고.
네.
뭔지 알겠어? 이렇게 나오는 형태라고. 알겠어요? 근데 로그는 조금 다른 방법도 있어. 로그는 얘를 로그 이 케이 플러스 일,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여기다가 일부터 넣어서 두 개를 더할 거잖아, 로그를.
네.
로그 합은 진수의 곱으로 표현되겠지.
네.
그래서 이 식이 이렇게 쓰지기도 한다. 로그 일 넣으면 삼, 일, 이 넣으면 이 넣으면 오, 삼. 이렇게 써줄 수도 있다 이거지. 이 엔 플러스 일, 이 엔 마이너스 일로 하면 이렇게 약 계산이 된다고.
네.
그래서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로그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고 요거냐 요거냐. 어떨 때는 요게 편한데 어떤 이것은 요게 편한 경우도 있어.
네.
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여기서는 안 나왔는데 뭐 제곱이 있는 경우가 있어. 제곱.
네.
제곱이면 항이 총 네 개 나와버려.
이렇게 k제곱 k제곱 마이너스를 하면 k제곱 마이너스는 k 마이너스 k 플러스 이러면은 케이케이가 네 개가 나와. 그래서 네 개 나오니까 소거가 되긴 하지만 더, 더 잘 안 보여. 그러면은 이렇게 쓰는 게 더 잘 보이는 경우도 있다.
네.
알겠니?
네.
그 다음에 나오는 형태가 뭐 이런 형태. 당연히 딱 봐도 유리화를 시키는 게 맞겠지. 유리화 시키면 분모 이거 빼기 이거, 아 요거 빼기 요거로 쓰자. 요거 빼기 요거로 쓰면 이거의 제곱 이거 제곱 일 남노 일 남고 루트 k 플러스 이 그래서 루트 k 플러스 이. 어 뭐야? 연속적인 항이잖아. 이놈 에이케이라고 보면 이놈의 에이케이 플러스 일이 되는 거라고.
네.
다 사라질 거야 무조건. 그러면 일 집어넣으면 요놈이 이, 삼, 이 집어넣으면 삼, 사 이렇게 사라지겠네.
네.
남는 거 이거 남고 요거 남고 루트 n 집어넣으면 n 플러스 이 남고 일 집어넣으면 루트 이 남고 이거 답이라고. 알았어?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대신 조심할 것은 이분의 이가 나타날 수도 있다 이거지. 자, 부분분수가 지금 기본적인 애가 식이 이거지. 부분분수식이잖아. 그래서 요게 일정할 때 쓰는 겁니다. 요게 이 형태는 무조건 만들어질 거라고. 요게 일정해야 돼. 잘 안 보이는 애들 때문에 이건 잘 보이는 것은 어? 이건 뭐지? 이래 된다고. 일단 분수들의 곱이 다 했어? 자, 저거야. 보고 있어. 거기 답지 없어.
선생님 너무 어려워요.
연습해야지 이제. 그래서 뭐가 되냐? 분수들의 곱이 있다면 시그마 분수들의 곱은 계산이 힘들어. 무조건 일 차적으로 부분분수라고 생각해야 돼. 연속적인 항을 만들어내야 돼. 이게 추론, 역추론하면 돼. 이러면 어? 나는 뭔지 모르겠다 하면 얘랑 얘랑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
네.
답이 틀릴 수도 있어. 왜냐하면 계수가 달라질 수 있어.
네.
응? 아, 분모가 이렇게 이렇게 쪼개지면 연속적인 항의 차이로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푸는 거라고.
네.
뭔 말인지 알겠어? K, K 플러스 K 플러스 세 개짜리도 있어. 세 개짜리 분수는 이렇게 나눠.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그럼 이렇게 하는 공식 모르는데요. 몰라. 몰라. 이렇게 쓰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네.
에? 이렇게 쓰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네.
확인 작업. 그래서 얘를 다시 통분해 보는 거라고.
네. 네.
통분하면 여기다가 K 플러스 이를 곱하고 여기 K를 곱하니까 빼면 딱 맞아 떨어져.
네.
그래서 얘가 이가 안 나오고 일이 나오겠지.
네.
일이 나오면 얘가 이분의 일이 빠져야 된다고.
네.
뭔 말인지 알겠어?
네.
근데 기본적으로 형태는 다 만들어지게 돼 있어. 상수값만 있고 없고의 차이야. 이 부분은 식은 세 가지 정도는 기억하고 요런, 이런 것 형태도 있고 이런 것도 있다.
네. 네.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것은 힌트는 뭐라고? 분모의 곱의 형태가 나오면 이런 식이 나오면 이건 다 뭐라고 일단 부분 분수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접근하는 게 좋다 이거지. 한 구십 퍼센트는 그렇게 나옵니다. 알겠어요?
음.
그래서 이거는 기본적으로 뭐다고?
부분 분수.
소고형이에요. 소고형이라고 나 이름 붙였어.
소고.
뭐, 뭐 망원, 망원형이라고 쓴, 쓴 사람도 있어.
네.
이렇게 이렇게 넓게 딱 쭉쭉쭉쭉 줄여가지고 이게 망, 이렇게 긴데 쭉 줄였더니 짧다 이거야.
<laughs> 네. 네.
그런 뜻으로 해서 이름 붙인 건데 나는 그냥 소고형이라고 붙여.
네. 네.
이 말, 말이 어려우니까. 얘는 뭐야? 분모 곱이야 이거는. 그럼 당연히 부분분수를 생각해 볼 수 있다.
네. 네.
이게 A, 이게 B.
네.
B 마이너스 A분의 C. A에서 A를 뺐다 이 말이지.
네.
그러지? 얘는 무슨 수열이야? 등차 수열이니까 A에서, A에서 A를 빼면 공차가 되고 얘가 D가 D분의 이 되고 그 다음에 이것이 에이엔분의 일 마이너스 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 나오잖아 그대로.
네.
응? 분모의 곱의 형태가 나오면 부분분수라고 생각하고 접근하면 되겠다 이 말이야.
네.
알았어?
네.
다음은 이제 군수열. 군수열은 예시를 들어줄게. 이걸 하나만 들어봅시다. 요건 다음 시간에 설명해 주라 그래. 몇 급수네?
네.
군수열. 군수열 형태는 뭐 이렇게 수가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거에서 책 봐봐. 해봐, 넘겨봐. 그런 것이 군수열이야. 그렇게 때를 좀 지어졌는데 약간 요, 옛날 요즘 스타일, 요즘은 아니지만 이게 너무 옛날 스타일이고 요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
네.
어? 요즘은 이게 추, 축소가 돼서 다양한 형태가 더 안 나오고 다른 문제지 뭐 자유 풀면은 훨씬 더 다양한 형태가 많이 나왔습니다. 뭐 그렇게 돼 있는 것도 있고 뭐 이렇게 있는 것도 기본, 얘는 기본, 이렇게 있는 것도 기본,
네.
이렇게 있는 것도 기본.
네.
요런 게 쓴 것이 좀 어려운 형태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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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네.
있어 있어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돌고 이렇게 도는 애들이 있어.
네.
이거 좀 어려운 형태고.
네.
그래서 이 어려운 형태는 좀 더 공부를 하면 되는 거고, 지금은 이게 많이 축소돼서 없어.
네. 네. 네.
그래서 첫 번째는 당연히 수의 어떤 특징을 수 군을 나눠야 돼.
네.
왜 군, 군 나누기 해야겠지. 특징을 찾으면서.
네.
그래서 나눠.
네.
느낌 있어 없어? 있잖아. 일 분, 이 분의, 삼 분의, 사 분의, 오 분의. 군의 특징은 작은 수는 잘 안 보여. 사분의 일, 이, 삼, 사. 어렵지 않아. 사분의 일, 이, 삼, 사. 오분의 일, 이, 삼, 사, 오. 군 나눴어요. 두 번째는 각 군의 개수.
판단해서 뭘 생각했냐면 누적 개수를 판단해야 돼. 왜냐면 이 누적 개수가 항이거든. 얘 일 군, 이 군, 삼 군, 사 군이라 부르지만 실은 얘는 열 번째 항이야. 사 군의 네 번째지만 열 번째 항이야. 그 열 번째를 찾으려면 누적 개수를 알아야 돼. 누적 개수는 대부분 두 가지밖에 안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주로 이것이 많이 나온다 이 말이야. 얘는 뭐야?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지. 얘는 뭐야? 외워야 된다니까.
응?
외워. 홀수합 n제곱.
이거 안 알려줬는데요? 홀수합.
하, 있어 있어. 홀수합 홀수합
아니, 이거 제 거 아닌데요, 선생님? 네. 여기 있어요, 홀수합.
홀수합. 이 자리 내 자, 이거 니 거야. 맞아. 기구마. 너 거야 너 거.
네? 아니, 저 이거 설명 안 해줬다니까요?
이거 했어 이거 했잖아. 이렇게 써서 한다고. 아, 했어. 니 거야. 왜냐면 있어 했어 했어.
아, 근데 이거 홀수합 안 해주셨어요. 확실히. 아니에요.
찾아봐. 뒤졌어.
<laughs> 아니, 엔제.
했다니까. 홀수합.
네. 짝수합은요?
짝수합은 이거지. 짝수합은 이거지.
왜요?
아니 이케이니까. 아니 짝수는 이케이잖아. 이, 일, 이, 이, 삼 이거라고.
네, 네.
어차피
음.
다 외워야 돼. 수는 싹 외우는 거야. 그래야지 이런 것들이 의미가 발생하지. 중간중간에 다 공식일 건데.
네.
그래서 그래서 두 번째를 알면 이제 누적합을 구할 수가 있어.
네. 네.
그러면 가, 몇, 그 항이 몇 번째는, 그러면 세 번째 뭐야? 군의 특징에 따라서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에서 어려운 문제는 뭐라 쓰는지 모르지만 합이 합. 총합을 구하라. 여기서 다 다르.
네.
총합을 구하는 방법은 n군의 합이 있겠지.
네.
n군의 합에다가 시그마 k군의 합으로 바꾸고 일부터 n까지 하면 총합이 되는 거야.
네.
알겠어?
네.
해보자.
네.
군 나눴어. 각 군의 개수 일, 이, 삼, 사야. 그럼 요놈이 얘놈.
네.
일, 이, 일 빼놓고 이제 이분의 n분의 n 플러스 일이. 그래서 백 번째 항을 찾으래. 백보다 더 보통은 작거나 같아. 요걸 찾는 거거든. 요거 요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걸 찾는 거라고. 그래서 백보다 작다 이거지. n의 n 플러스 일 이백보다 작아.
십삼, 십사, 오, 십이, 백팔십. 오케이. 십사, 십오, 칠십오 바. 오바야. 넘어갔어요? 이백십이야. 그래서 n은 십삼이야. 그러면 n은 십삼까지 오면, n이 십삼까지 오면 구십일 번까지 온 거야.
음.
그러면 십삼 번 요놈이 몇 번하고? 아, 구십일 번째인데 십삼이라 십삼 군이라고. 얼마야 이게 뭐. 십삼 군의 열세 번째 수. 그럼 우리가 원하는 수는 여기에 있겠네. 우리가 원하는 수는 십사 군의 몇 번째겠어? 백이니까 아홉 번째. 맞니?
근데 왜 백 이하예요?
어, 백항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지금 이거 개수는 무슨 개수야? 누적 개수야. 백 번째를 찾으래.
네.
그럼 요걸 찾는 거라고, 요걸. 요 위치를 찾는 거라고. 백을 바로 못 찾아. 이 각각은 수의 규칙이 없거든. 구는 특징이 있는데. 알겠니? 백보다 작은 수를 찾, 백 번째가 아니라 이게 백 번째 얘가 있어. 얘를 바로 못 찾는다니까?
네.
못 찾는다고? 누적 개수를 찾아. 요놈 찾아. 요놈, 요놈. 백에 가까운 수를 찾는 거야. 여기 찾아도 되긴 한데 요것보다는 요게 나아. 백 보고 백 이하의 수를 찾아가지고 얼마를 찾았어? 아까 구십일을 찾았어. 얘가 구십일 번째야. 백 번째는 당연히 여기서 아홉 번만 더 가면 되니까 그 다음 군에 십사 군의 아홉 번째라고. 십삼 군까지 다 더했더니 구십일이 나왔으니까. 그럼 십사 군의 아홉 번째는 알아 몰라 우리는? 알잖아. 십사 분의 구. 이 문제는 쉽게 나온 거야. 그래서. 알겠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 십 군까지 합을, 총 합을 구하시오. 총 합을 어떻게 구한다고? K군의 합을 구한다고요? K군은 어떻게 돼 있어? K군의 합은 K군은 K분의 일부터 K까지지. 그럼 얘는 이분의 K 플러스 일이 되니? 뭔 말인지 모른다는 건 공식을 또 안 외웠다는 소리밖에 안 돼. 달달달 외워야 돼. 이분의 K, K 플러스 이잖아. K, K 이거잖아. 이게 요것이 K군의 합이야. 그럼 여기다가 뭐만 붙이면 돼? 시그마만 붙이면 된다고. 그러면 우리는 십 군까지 합을 구할 수가 있다 이거지. 이 문제 난이도가 있는 문제. 보통 여기서 끝나. 예? 그래서 여기서 누적 개수가 참 중요하다 이 말이야. 예? 알았어? 이해됐어?
네.
뭐 이런 것도 좀 풀 수 있다. 오케이? 그럼 문제 좀 풀어봐. 좀 풀다가 세 시간, 한 시간 정도만 하다가, 어?
네.
뭐 영상 올려놓을 테니까.